안녕하세요. Cook&Life예요. 오늘은 꽈리고추 멸치볶음을 한번 해볼 겁니다. 일단 꽈리고추를 한 근 사왔어요. 한 사백 그램 정도 되는데요. 요거를 식초물에 꼭지를 따서 담궈 놨어요. 그래서 요거를 깨끗이 씻어서 그걸 먼저 해주겠습니다. 요거를 깨끗이 씻어서 건져줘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번 깨끗이 씻어 놓은 멸치는 일단 이렇게 큰 거 있죠? 이렇게 큰 거는 이렇게 반씩 잘라 주겠습니다. 이렇게 너무 크면 간이 잘 안 배거든요. 이렇게 반씩 잘라서 준비하겠습니다. 이제 후라이팬이 달궈졌으면 이제 멸치를 넣고, 저는 잔멸치로 합니다. 잔멸치 한 오십 그램 정도 들어갔어요. 멸치를 좋아하시면 많이 넣고, 또 큰 멸치를 좋아하시면 중멸치를 주셔도 되는데, 저는 지금 집에 잔멸치가 있어요. 그래서 잔멸치를 비린내 날릴 겸 해서 한번 살짝 볶아 주겠습니다. 멸치가 볶아졌으면 이제 여기다 따로 내놓고요. 꽈리고추 멸치볶음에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간장, 진간장 여덟 스푼 정도 돼요. 여덟 스푼 정도 되고, 이제 올리고당 네 스푼, 그 다음에 설탕도 네 스푼. 그래서 요거를 잘 섞어줍니다. 요거는 이제 꽈리고추 멸치볶음의 소스고요. 요 다음에는 이제 꽈리고추를 한번 먼저 볶아 보겠습니다. 소스는 잘 어우러지도록 잘 섞어 놓고요. 네, 팬이 달구어졌으면 꽈리고추 먼저 볶아줄 건데요. 여기다 식용유를 좀 넉넉하게 넣으시고, 예, 다진 마늘 좀 넣고, 이제 마늘 기름을 좀 내줍니다. 이제 마늘 기름을 내서 마늘 향이 올라오도록 해서 마늘 향이 이제 얼추 올라오면 여기다가 꽈리고추를 넣어주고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 달달달 마늘 향이 어느 정도 올라오면 꽈리고추를 넣어주세요.
그래서 여기에 꽈리고추가 투명해질 때까지 달달 볶아줍니다. 꽈리고추는 좀 나른하게 볶아주고 익어야지 맛이 있어요. 설 볶아주면 맛이 없고 풋내가 납니다. 꽈리고추가 투명하게 볶아졌으면 여기에다가 준비해 놓은 소스를 여기다 넣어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고추 먼저 볶아줍니다. 간이 얼추 고추에 배었다 싶을 정도 때까지 볶아주면 됩니다. 고추에 어느 정도 간이 배었다 싶으면 요때 멸치를 넣어줍니다. 멸치를 넣어주고 준비해 놓은 편마늘, 편마늘도 같이 넣어줍니다. 그래서 또 달달 고추가 나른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 고추가 나른해져야지 맛이 있어요. 고추에 자-, 간이 잘 배고 나른나른할 때, 고기에도 나른나른해졌다 할 때까지 볶아줍니다. 어느 정도 멸치와 마늘과 고추가 이렇게 어우러졌으면 여기다가 물, 물 조금만 넣으세요. 한 반 컵 정도만 이렇게 넣고 뚜껑을 덮어주세요. 뚜껑을 덮어서 고추가 더 나른해질 때까지 익혀줍니다. 그래야지 고추에 간이 쏙 배어서 맛이 있어요. 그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물 한 컵, 물 조금 넣고, 물 한 컵은 아니고요. 물 좀 한 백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 정도 조금만 넣어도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clears throat> 해서 <clears throat> 꽈리고추에 양념이 쏙 배었으면 여기다가 이제 마무리로 불 끄고, 불 끄고 이제 참기름하고 참기름 좀 넣고 이제 볶은 통깨, 볶은 통깨 이렇게 넣어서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고추, 청양고추에서 조금, 아니 꽈리고추가 조금 매워서 기침이 좀 났어요. 매콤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맛있게 생겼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담아 보겠습니다. 꽈리고추 멸치볶음이 완성됐어요. 여기다가 편마늘도 넣고 해서 맛있게 됐습니다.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음, 짭짤하고 달콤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여름에 입맛 없을 때 시원한 물에다가 밥 한 그릇 말아서 여기 딱 얹어 갖고 꽈리고추 얹어 갖고 먹으면 입맛도 돌아오겠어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여기까지 꽈리고추 멸치볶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